수박을 처음 썰어보는 연스커플.
아무도 안 물어봤다.
이쪽으로 잘라야겠지?
Then you kissed me. Now there's nothing else I wanna
짜잔! 와, 진짜 맛있겠다.
for the record. I never thought it would be you and me. You said tomorrow. Let's see what happens, but it's plain to see.
냉방.
인공지능 쾌적 운전을 시작합니다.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오,
요즘 딱 진짜 날씨가 많이 더워졌잖아요. 그죠?
맞아, 맞아.
에어컨 틀고 선풍기 틀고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수박 먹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같이 그냥 수박 먹는?
네. 네.
여러분 빨리 수박 가져오세요.
수박 갖고 오세요. 뭐 하세요?
수박 가져오는 시간 5초 드립니다. 5, 4, 3, 2, 1, 0.
5, 4, 3, 2, 1, 땡! 0, 땡.
땡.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추워.
아! 추워.
이렇게 수박하고 신비복숭아.
네.
저는 신비복숭아가 뭔지 몰라요. 알아, 혜니? 우선 하나는 먼저 시식을 해볼까요?
네.
사실 저희가 결혼하고 과일을 집에서 같이 처음 먹어요.
처음 먹어요.
진짜 이렇게 파먹는 거 나 어릴 때랑 똑같네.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아, 진짜.
맛있게 드세요.
설탕물 아니야 이거?
이건 그냥 맛있는 수박이 아니야.
이런 거는 일부러 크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반 아시죠? 쪼개가지고 그냥 한 입에 그냥. 너무 달아서 말이 안 나와요. 여러분들 시원하시죠? 이게 여름 나는 맛이지, 그지? 이제는 게임 해봐야지.
그래.
이제는 게임을 해서 어떻게 하지 근데?
이거 수박씨 많이 올리는 사람?
아, 쉽지 않네.
실패.
근데 이거 인정이야 이것도?
아니. 오빠의 얼굴에 살이 없어서 그런가?
안 붙어. 됐다. 됐다 여러분. 여러분 성공 성공. <laughs> 웃긴데 붙었는데?
어.
왜 이렇게 잘해? 많이 붙인 사람이 이기는 걸로.
턱에 붙으면 자꾸 내려간다.
저걸 계속 움직이니까.
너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이거 봐봐. <laughs> 너 진짜 왜 이렇게 잘해? <laughs> 방금.
아,
아 진짜 어려워 여러분. 여러분도 해보세요 한번. 혜연이는 어떻게 하는 거야? 물. 야야. 줄줄 흘러 물이. 야, 혜연아. 진짜 많지?
나도 해볼게.
오.
근데 나 이렇게밖에 대화를 못하는데.
나도.
<laughs>
<laughs> 난 이거 원래 하얀 거 보일 때까지 먹어. 어렸을 때. 안 그러면 엄마한테 혼났어.
그래? 아, 귀여워. 다람쥐 같아.
얼굴이 다 묻어. 이번에는 복숭아. 맛있는 무슨 복숭아라 그랬죠? 신비로운 복숭아야?
띠복. 지금 여기가 물바다가 돼.
괜찮아요 이거.
아,
우선 과즙은 좋아. 좋은데 좀 당도는 아직 좀 삼삼하다 그래야 되나?
맛있는데?
이거 다 먹고 난 다음에 이거 입안에다 넣어가지고 씨 계속 주변에 이렇게 먹는 거 국물인데 이게 몰라?
응.
그럼 대충 먹고 버려?
응.
아
난 진짜 열심히 먹었는데?
예의가 없다 얘 진짜. 흔들어서 떼봐 씨. 흔들어서 떼보면 해봐.
<laughs> 오, 하나 떨어졌어. 오빠 하나 떨어졌어. <laughs> 아, 진짜! 아.
여러분 저희 수박 먹방 <laughs> 마칠게요. 이거.
아직 붙어 있어? 구독.